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부분을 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자, 어찌됐든 저찌됐든 지금 자금 유입이 지속성을 가진다라는 거예요. 자금 유입에 대한 지속성. 여기에 따라서 이탈은 이탈은 사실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았고, 거래대금 상승에 대한 거래대금이 터졌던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라고 했을 때는 전혀 이탈된 모습이 안 됐다. 만약에 이탈이 되더라도 한 비, 비중 백 퍼센트의 한 삼십 퍼센트가 이탈됐을 뿐이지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여전히 있기 때문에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제가 목표가를 십만 원과 구만 오천 원 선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히 높은 상황이고, 신성델타테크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한 일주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뉴스가 나오는 상황이다. 이제 앞으로 어떤 뉴스가 나올 건지에 대한 부분, 긍정적이냐 이제 부정적이냐 이것만 판단을 하시면 되는데, 긍정적으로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왜? 삼월 이제 한 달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한 달 조금 넘게. 그렇기 때문에 일주마다 한 번씩 뉴스 나올 때 한 번씩 튀기 시작한다라는 부분만 우리가 인지를 하고 있을 때는, 떨어졌을 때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된다. 얼마에서 얼마에서 매수를 해야 될까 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서 매수하시면 됩니다. 전에 말씀을 드렸죠. 칠만 오천구백 원, 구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 뚫으면 여기가 지지선이 되는 거고, 칠만 오천구백 원을 뚫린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가 지지선을 받고 올라갔던 모습이죠. 칠만 오천구백 원 여기였죠. 여기 칠만 오천구백 원 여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디를 봐야 되냐라고 했을 때는, 자, 육만 원, 육만 천 원, 만 이천 원, 어, 팔만 육천 원 이 선만 지켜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십만 원까지 가는 거는 무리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점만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 신성델타테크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상승을 했다가 조금 조정세를 받는 모습이지만 여전히 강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우리는 언제를 기다려야 된다? 삼월 사일부터 팔일 이때쯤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왜? 삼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미국에서 물리학회에서 뭘 한다고 그래서 증빙, 증명을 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초전도체에 대한 부분은 삼월 달까지 끌고 가도 아무런 이상이 없는 상황이고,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십만 원은 제가 찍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다시피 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 같이 제가 영상을 육 일 전에 찍었던 모습입니다. 여러분 신성델타테크 보이시죠? 한번 같이 들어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어, 차트가 조금 늦는 감이 있긴 한 구간 영 점 육일팔 구간, 그리고 자, 제가 안내를 드렸던 부분이 보시는 것과 같이 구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 칠만 오천구백 원.
칠, 팔, 육 구간 다 걸리는
여기서는 우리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 구간이 어딘지에 대한 부분까지도 제가 육 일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가를 보게 되면요, 제 말대로 그 상태로 흘러갔잖아요. 그죠? 올라갔잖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제가 텔레그램에 모든 것을 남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정보를 받아가셔야 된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보시는 것 같이 현재 팔만 팔천 원을 지켜주는 모습, 삼월 팔일, 팔일 이전까지 지속적인 이슈몰이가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오늘 또 흑연에 대한 부분도 나왔기 때문에 상보나 태경케미칼, 태경비케이 이러한 종목들이 잠깐 동안이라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초전도체에 대한 이슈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이것을 봐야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매수가와 매도가를 잡아서 분명하게 상승에 대한 부분을 우리는 먹어가야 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텔레그램에 모든 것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텔레그램에 모든 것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뭐 매수가부터 비롯해서 매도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떠한 논문이 나왔는지 이러한 부분까지도 싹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을 받아보시면 되는데, 돈 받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안 받습니다. 돈 일 원도 안 받고요. 제 이름을 걸고 무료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받아가시면 된다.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는 또 뭐가 있어? 제가 시초가 공략을 저번 주 금요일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자, 보시는 것 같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흥아해운과 흥구석유에 대해서 제가 종목을 나갔었는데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유가 분명하다라는 부분을 봤을 때는 오늘도 육 분 만에 육 퍼센트 먹은 시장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시초가 공략은 제가 오십오 분부터, 오십오 분부터 늦어도 오십칠 분, 오십육 분 이 정도까지는 종목을 두 개를 드립니다. 두 개를 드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오십칠 분에 핸드폰을 열어서 매수한 뒤에 아홉 시에 체결되자마자 매도가를 걸어 놓는 것, 이거에 따른 이제 육 분 만에 대략적으로 아홉 시 일 분 만에 끝나는 이 매매법에 대한 부분은 육 퍼센트를 먹어간다. 그러니까 육 분 투자해서 육 퍼센트 먹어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많은 참여하셔서 시초가, 그러니까 단타를 난 정말 하고 싶다, 바쁜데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시초가 단타 받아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상세하게 텔레그램을 이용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수익을 얻어가야 된다. 지금에서 사도 적어도 십 퍼센트는 먹는 구간이 발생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텔레그램 안에서는 이러한 부분과 더불어서 더불어서 뭐라고 있냐, 시초가와 더불어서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누적 목표 수익률 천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달성 퍼센테이지가 점차적으로 높아져 가고 있는 부분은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분명하게 수익에 대해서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러한 부분까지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받아보셔라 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들어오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부분 확인해서 편한 시간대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바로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가끔 가다가 댓글로 오른쪽 이게 뭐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건 검색을 실시간으로 해주는, 도와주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단타적으로 볼 수 있는, 단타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종목들을 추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천삼백 개, 이천사백 개가 넘어가죠. 이 종목 중에서 몇 가지를 가려줌에 따라서 여기에 따른 상승률 또는 다양한 지표들을 포함해서 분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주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 부분을 제가 공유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우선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왼쪽 상단에 공일오공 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조건 검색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창이 하나 이렇게 뜰 텐데요. 여기에 조건식을 추가를 하면서, 조건들을 추가를 하면서 어, 만들어지는 게 이 검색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이것을 조건을 추가를 하느냐. 간단하게 말해서 조건식 바로 아래에 있는 네모칸에 본인이 검색하고 싶은 보조 지표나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검색을 해줍니다. 거래량이라고 간단하게 우선 추가를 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이게 이제 설정을 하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을 공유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주가 범위와 더불어서 볼린저 밴드, 그리고 평균 거래량, 그리고 다양한 조건에 대해서 제가 쓰고 있는 검색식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왼쪽 상단에 말씀드렸던 네모칸에 검색을 하면서 여기에 따른 이 조건식을 만족할 만한 어, 설정을 해주시는 것과 동일한데요. 여기에 따라서 당일날 단기적이게 볼 수 있는, 단타적이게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추려주니까 단타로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검색식에 따른 어, 승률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나오는 이 검색식 공유를 해드리니까 설정하는 방식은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이제 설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세한 내용들 어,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해도 설정이라고 문자 주셔서 제가 확인하고 문의사항 답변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고민 끝에 제가 펀드 매니저 생활을 하면서 여의도에 구축해 놓은 지인들과 선후배를 통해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여기에는 앞으로 나올 뉴스들과 재료를 정리를 했고요. 더불어서 어린아이가 봐도 이해가 쉽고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정리를 해놓았는데요. 결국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에 사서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적어놨고, 저희가 알고 있는 증권사 내에 자산운용사들, 미래에셋, 케이비, 한화, 메리츠 등 수십억에서 수백억을 굴리는 기관들의 투자를 얼마나 이 종목에 했는지, 그리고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놨고, 또한 기간까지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집필해 놓은 자료입니다. 모자이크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외부로 유출되지 않은 자료들이라서 알려지게 되면은 곤란한 상황이 처해질 수 있어서 모자이크를 한 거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이러한 자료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 사구삼육 번으로 자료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확인하고 연락드려서 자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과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도 이 히든 종목으로 주식농사 끝내시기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껴 말하면은 이제 메모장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전기차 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누구나 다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산업 자체가 성장세가 완화되었다, 성장이 안 된다, 이제 전기차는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저는 이것을 어불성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전기차 시장의 행보를 보면은 테슬라가 대표적이게 앞서 있죠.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가격 인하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로 인해서 테슬라가 뭐 영업이익과 매출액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지만 얻어가는 것이 무엇이다? 시장의 점유율을 얻어가고 있고, 그리고 소비자들의 침투율을 얻고자 대중들에게 싸고 좋은 전기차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지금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앞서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대중들에게 어떤 이미지가 심어졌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현재 테슬라 하면 뭐가 떠오르죠? 전기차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전기차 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테슬라가 바로 떠오릅니다. 그러면은 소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앞으로 전기차를 내가 사야겠다라고 구매 의욕이 들었을 때 어떠한 모델부터 보겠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면은 테슬라 매장으로 찾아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이것을 테슬라가 노리는 거고, 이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테슬라 하면은 전기차가 떠오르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에코프로 그룹과 더불어서 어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들이 굉장히 많은 상장세를 보였던 거는 기정사실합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에서도 상장이 안 되어 있고 테슬라를 독점적이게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자, 테슬라와 더불어서 도시바, 그리고 삼성과 엘지, 그리고 현대까지도 현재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중요한 거는 상장이 되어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땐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상장을 할 것이냐 그러면은 동그라미, 이해하셨나요? 그것도 일반적인 상장이 아니라 우회 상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 우회 상장. 자, 우회 상장을 왜 할 것이느냐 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지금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그룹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승계용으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벌어지느냐, 비상장사들이 지금 상속세의 문제로 인해서, 승계로 인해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상장사의 공시는 어떤 것이 뜰 것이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최대 주주 변경이 뜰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벌어지느냐, 이제 비상장사와 더불어서 이 상장사가 합병에 대한 이슈가 나올 것으로 확고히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더군다나 이 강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평가가 이조 원 규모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상장사의 매입을 통해서 어떤 기업을 매입을 하느냐, 시가총액이 천억 원인 종목을 지금 매입을 하고 있다. 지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이조를 평가받고 있는 이 그룹이 엠앤에이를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평가 금액이 얼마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이조가 평가를 받는다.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천억에서 이조가 되려면 몇 배죠? 최소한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정도 주가에 대한 수직 상승이 일어난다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이 종목 하나로 주식 농사가 끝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매입에 대한 부분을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 종목 위에 번호 칠육구구에 사구삼육 번 공일공 칠육구구에 사구삼육 번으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히든 종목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받아가셔서 조금이라도 낮은 평단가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